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통님, 이번에는 어떤 주를 갖고 오셨나요? 어떤 테마주를?
정치 테마입니다.
미쳤군요. <laughs>
이제 하나씩 한 명씩 시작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정치 끝난 거 아니었어요? 그냥 폭삭 망했잖아요, 지금 정치 다.
아니에요. 내년이 선거가 있잖아요. 무조건 끝날 수가 없지, 선거 전까지.
내년 어차피 선거 한쪽으로 밀린 거 아니었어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내가 볼 때는 한쪽 다 밀린 거 같은데 개파투라서.
아니. 정치 테마의 묘미는 오르락 내리락 있다는 게 묘미예요, 사실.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이런 테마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
한번 잘 얘기해봐요. 어쨌든 장관이 지금 몇 명이죠?
모르지.
그러면 유명한 장관 몇 명 있죠 지금?
유심히 있나? 장관인가? <laughs> 한동훈?
일단 한동훈 장관 있고 여성가족부 있고 그 다음에 총리 있고 하나 누구야?
한동훈, 한동훈.
하나 뭐였지? 총리 밑에 하나 있잖아.
국무총리 밑에?
아, 행안부 장관. 이렇게 세 명, 네 명 유명하잖아.
유명하죠.
잘리는 걸로.
그렇지.
근데 이게 테마주가 의미가 있나요? <laughs>
테마주요? 항상 의미가 있어요. 최근에 테마주 아직도 조국 테마주가 있어요. 살아나고 있어요.
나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조국 테마주가 아직 살아있는 테마예요.
아직도.
테마주는 오세훈 테마주, 정동영 테마주 항상 공부 많이 해야 돼요. 끝나지 않았어. 그분들 아직 정치 인생이 끝나면 같이 테마주도 끝나게 합니다. <laughs> 오늘의 테마주는 이낙연 테마주.
네, 오늘의 테마주는 아, 낙연이요.
예, 더불어민주당의 뭐 수장 뭐 한 2장 정도 되려나요?
낙연이 요즘 보이지도 않잖아요.
아, 그 뭐지? 한번 미국 좀 갔다 온다고 해가지고 갔다가 돌아와가지고 아니 뭐 조금씩 보여요.
예. 안 보이잖아. 아, 보였나요?
좀, 예, 그 뭐냐, 그 이재명 분이 구속되냐 마냐 그거 할 때 그거와 같이 이제 반대로 운동했어요.
뉴스에서 못 본 것 같아서요. 예.
구속되면 된다고 하니까 이낙연 테마주가 막 올라오고 구속 안 된다고 이제 한다니까 막 내려가고 아주 그렇죠, 그렇죠.
아, 이낙연이 <laughs> 다시. 재밌었군요.
근데 항상 업데이트를 해요. 테마주는, 정치 테마주는 좀 지나면 항상 바꿔요.
그죠, 바뀌니까.
예, 관련된 사람이 좀 바뀌어서 물론 전통에 쭉 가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오늘 들고 온 거는 전통적인 주식들이 아니에요.
예, 바뀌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이낙연 테마주 하면은 남선알미늄, TK케미칼 이런 주식이었거든요.
그쵸. 근데 폭삭 망했죠, 두 개 다.
그것도 있고 이번에 이낙연 테마주가 불 때 걔네들 별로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가지고 대신 막 이낙연 테마주 하면 다른 것도 가서 이제 걔네들 공부해야 되는 거죠. 뭐 제 옛날 치면 제 7차 교육과정, 8차 교육과정 그런 거죠. 하여튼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오늘 할 주식 부국철강입니다.
네. 네, 철강.
부국철강 많이 들어본 주식이죠, 이거.
일단 경제 부국을 이루기 위해서는 한번 뜻이 좋죠.
생각 외로. 지금 몇 년도 이런 거 쓴 겁니까? 몇 년도?
몇 년 많이 들어봤죠. 철강 중에 이제 은근히 철강주들 중에 좀 랭커가 있어요, 얘가.
랭커 있죠.
근데 의외로 시총 600억대요. 되게 의외입니다. 그리고 3,000원대 되게 어떻게 보면은 딱 개인들이 사기 좋아하는 주식 수준 600억 3,000원 급등락 막 월봉인데 지금 위아래 막 이렇게 딱.
저렴하죠. 그리고 외인도 거의 없고.
네, 네, 원래 철강주가 잠잠한 것 같지만은 최근에 철강주는 좀 위아래가 많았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주식하기 괜찮다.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리고 지금 재무를 보면은 매출액 한 2천억대, 영업이 한 50억에서 100억.
네.
괜찮죠? 이 정도 봐도. 보면 인삼마이 1973년 창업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유니세프 위원회 공식 후원, 사회적 이익 되게 좋아요.
근데 대부분 회사들이 다 요즘에 그런 거 하지 않나요?
아니죠. 그 유니세프 후원은 공식적으로 하진 않아요.
아, 유니세프 후원을 하진 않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이제 사회적인 공헌을 하기 위해서 이런 타이틀을 달려고 후원들을 하긴 하잖아요.
네. 그렇죠. 뭐 기업들이 다 그 정도는 합니다.
어떤 걸 그 정도까지 하나요?
네? 후원 같은 거. 근데 유니세프 후원은 좀 이례적인 게 해요. 아무튼 뜻이 좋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예, 예, 넘어가죠.
네.
예. 그 부국철강 뭐 소개인데 50년 전통 철강 유통이고 본사는 대구 광역시 달서구인데 이 정경이 조금 약간 조그만 해서처럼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대표이사인데 서울대학교 졸업하셨고 44년째 재직하고 계세요. 그리고 뭐 보면은 사외이사는 의학박사, 왜 대한의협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손익계산서인데 이 연도별로 봤을 때 어쨌든 급등락은 있지만 매출액이 좀 많이 늘었다. 1,300억, 1,900억, 2,000억. 그리고 근데 영업이익 꼭 연동되는 건 아니에요. 17억, 80억, 한 60억. 그래서 영업이 한 60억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봤을 때 평소에.
별로 안 되네요.
생각보다 뭐 아니 600억대 회사에 많은 걸 바라면 안 돼요.
아, 그렇긴 하죠.
예, 그래서 이제 역사 보면은 개인 기업으로 창업해가지고 동국제강 형강 대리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매출액 뭐 2천억 2013년에 돌파한다면, 근데 2013년에 매출 2천억 돌파했는데 아직도 2천억대인 거는 성장이 그렇게 많이 하지 못했다.
계속 제자리 걸음 걷고 있는 거네요.
네, 그리고 해외 수출하려고 중국 뭐 남경 사무소 설치하고 했었는데 그게 해외 영업도 그닥인 것 같아요.
중국이 원래 영업이 잘 안 되지 않나요? 생각 외로.
안 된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보니까 해외 매출이 별로 없어요, 진짜. 일단은 보면은 창업 이래 다양한 노하우가 있고 유통망과 함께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게 옛날 자료인데 철강 무역을 하려고 해가지고 출국 비중을 막 늘리고 했어요. 근데 이게 한 2015년에서 20년대 자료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옛날보다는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철강 무역이. 내수 수출 보면은 지금 내수만 보이잖아요, 눈에. 그래서 이게 좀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왜 좀 이렇게 됐는지는. 어쨌든 이게 지금 물론 제가 별도로 보고 연결로 재미를 안 봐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매출은 이렇고, 뭐 플랜트용 형강 뭐 이런 거 이제 형강 제품만 해도 아이템이 이렇게 좀 다양하다. 그리고 주요 제품 보면은 뭐 스켈프, 강판, 강관, 형강 있어서 강판 결국에는 자동차, 가전, 선박에 쓰는 강판 비중이 제일 높고, 선박 비중도 있긴 한데 선박 쪽은 요새 선박이 활황이긴 한데 그렇게 매출 비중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경쟁 요소는 이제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 현대강관 같은 메이저 업체들이 있고, 이제 중소업체들끼리 이제 경쟁하는데, 최근에 현대제철인가, 그러니까 당사 원래 부국이 하는 거를 좀 대기업들이 보면은 후발업체 현대제철이 철강 시장에 진입하면서 시장 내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그래서 설 자리가 점점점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비슷한 업체로 왔을 때 부국철과 뭐 윈스틸, 동양에스티 이런 회사도 있고, 점유율은 한 8에서 10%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생산 설비 정도 있고, 이제 원재료 가격이 이게 주요 원재료 가격이긴 한데 생각보다 막 확 드라마틱하게 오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뉴스에 비해서. 아니 근데 물론 이제 2년 전에 비해서 오르긴 했죠. 지금 보면. 어쨌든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네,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 이게 한번 피레 좀 올랐던 게 그 테마 때문에, 이재명 이낙연 테마 때문에 한번 이렇게 됐었고, 어쨌든 수급이 들어왔어요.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시총 600억짜리 회사가 하루 거래 대금이 한 150억 물렸으니까 나름 지금 주목해볼 만한 주식이긴 합니다. 지금.
근데 저렇게 되는 상황이면 지금 물려있는 상태 아닌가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개미들은 물려있고 뭐 대주주는 모르겠다만, 그러면 저게 접근했다가 잘못하면 물리는 거 아닌가요?
일반 개미들은 다 물려있을 거예요. 제가 내려왔으니까. 아니, 이미 다 물려있잖아. 최소한.
아니 본인이 접근하면.
제가 이제 들어가면 물리고 있어서 지금 보면은 이게 일봉인데 급격하게 올랐다가 그때는 너무 심하잖아요.
그쵸.
사실 대신 3,000원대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아예 지금 3,000원대 중반인데 3,000원대 초반에 접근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심하죠.
어차피 그 가격이었으니까.
반대로 너무 물린 게 무너지면요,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떨어질 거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아니 제가 얘기하는 건 지금 하락으로 넘어간 거잖아요.
네.
근데 저기서 한번 상을 칠 것 같긴 해요. 근데 치자마자 떨어지면요, 저거보다 더 밑으로.
쳤을 때 팔아야죠.
그래 본 적 있어요?
없지 거의. 아니 근데 예약매도 걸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수 3,000원대로 잡고 매도를 4,000원대로 그냥 때려버려요.
네.
한 달치를.
그래 본 적 있어요?
아, 그건 해야죠. 조금 먹고 조금 팔아서 물린 거 많이 물려서 그렇지.
아니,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없진 않아요. 200개를 하는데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이거 테마주니까 뭘로 약간 있냐, 이제 여기 대표이사님이 40년 된 대표이사님, 광주 제일고 서울대인 것 같아요.
네.
광주 제일 이낙연 분이 이제 광주 제일고, 광주에 이제 고등학교.
의미가 있나 근데.
예? 아니
<laughs> 이놈의 학교는 도대체 왜 물고 들어왔?
이 광주 제일고 테마가 이낙연 테마주 그냥 묶여요. 그래서 서울대 나오고 막 그러면은 아무튼 그래서 들어갔어요. 부국철강이.
가끔 저런 거 보면 너무 지치지 않나요?
지친다고요?
아니, 근데 서울대. 근데 서로 몰라.
아, 그렇죠. 아니 근데 이 재료를 누군가 찌라시 만드는 것 같긴 해요. 너무 많을 텐데
그러니까요. 이걸 만드는 사람도 참 대단한 것 같아. 가끔 보면.
지가 샀겠죠. 누가 샀겠, 미리 사놓고 했겠지. 이거 아니 이게 솔직히 4년 전에 부국철강 제 기억에는 이낙연 테마주가 아니에요.
한두 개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대표님 40년 재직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전에도 광주 제일고 출신이야. 근데 갑자기 얘가 이낙연 테마주래. 누군가 해놨겠지.
네.
그래요. 아무튼 여러 기업 뭐 삼부토건, TKK입니까, 남화토건, 서원 뭐 많죠.
많다 많아.
그래서 뭐 서울대, 법대, 뭐 동문, 광주 제일고, 친구 뭐 이러면 이낙연 테마주입니다.
근데 항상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왜 초등학교는 안 가지?
거의 없는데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꼭 초등학교 갈만 하잖아.
그렇죠. 거기까지 안 가나 봐요. 언젠가 뭐 나쁘지 않네요. 누군가 써먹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본인이 써먹는 거 아니에요? 초등학교 누구 이름?
아, 네. 같은 초등학교 동문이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초등학교 친구가 찐친이죠. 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친구 있나요?
<laughs> 친구 여기 있죠.
<laughs> 뭐라고요?
<laughs> 자, 이제 부국철강 호텔은 1948년 흥남철물에서 했고 1961년 극동철제상사에 이어서 부국철강이 되었고, 처음에는 포항 종합제철 판매 대리점부터 해가지고 순천 공장하고 농업용 아연 강관 KS 획득하고 호남 지역 쪽 최초로 강관 및 건축 형강 제조 유통했고, 1993년 150억 투자해서 광주의 코일 서비스 센터 준공했고, 96년에 전북의 60억 규모 익산공장 준공했고, 이어서 점차 찐 그렇죠.
계속 늘리는 거죠.
철물점부터 이제 찐 정말 성장했죠 이제.
근데 요즘에는 뭐 혁신적인 투자를 안 하고 있네요.
그건 없어요. 그건 없어. <laughs> 없어서 해외를 좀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점점 이제 지역 지점 진출하지 못했던 이제 보면 대전 지점 마지막에 막 부산, 그러니까 지역 대리점을 늘리는 것 정도 있는데, 그리고 해외 쪽으로 좀 하려고 했지, 해외 사무소.
아, 단칼에 거절.
근데 그게 썩 그닥인 것 같아요. 보면은 무역부가 있어요. 수출 삼자무역 뭐 이렇게 조직도 단순합니다.
정말 단순하네요. 뭐가 없네.
예, 뭐 신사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뭐가 없네.
보면은 해외 네트워크 좀 더 개발하고, 조금 옛날 자료긴 합니다. H형강을 제일 많이 팔고 철근도 있고, 업종은 철강 유통 쪽 내수 거의 극단적으로 많고요. 본사는 좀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나름 뭐 다른 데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대전, 서울, 뭐 임대도 있고 뭐 그렇죠.
건물 짓기 했네. 심시티 하셨어요, 이거?
네. 아, 근데 전 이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대표자 인사말인데 전통을 고 창업 이래 고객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한다. 보면 좋은 말 많아요.
아, 좋은 말은 아닌 거 알겠는데. 근데 지금 제가 듣기에는 40년 했다 그랬잖아요.
네네.
40년이면 유보금이 좀 쌓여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상태에서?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것도 아니에요?
예, 부국철강 PBR 좀 발견했는데, 아니 당연히 이야기할 거 했긴 해요. 근데 그냥 한 해 50억에서 100억 벌어서 딱 그 정도 쓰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투자해야죠. 여기서. 일단 철강 쪽이 어쨌든 오르려면은 철강 쪽 주들이 다 같이 올라야 돼요, 기본적으로는. 근데 최근에 중국 철강 쪽에 감산을 하니까 우리나라 경쟁력이, 가격 경쟁력이 생기니까, 예, 감산하면 중국 쪽이 어쨌든 전체 파이로 봤을 때 공급이 적어지면은 전체 좋다 이거죠. 근데 중국 정부가 공격적인 경기 부양책, 그러니까 부동산 많이 지으니까 좋아. 여기까지 좋아요. 중국 철강 감산하면 좋은데, 최근에 트렌드는 태국, 인도네시아, 동남아시아들이 이제 자체 철강 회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냥 만든 것 뿐이잖아요.
아니 이게 가격을 이제 중국이 감산이 끝난 게 아니라 전 세계를 봐야 된다 이거죠.
아니, 아, 그쵸. 후려치기 들어가겠죠.
그렇죠.
근데 품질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수 있지만 봐봐, 이게 드라마틱하게 1억 840만 톤을 만든다 이거예요. 포스코가 참고로 4천만 톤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볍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지금 엄청나게 만드는, 많이 만든, 이게 우리가 기업 하나로 봐서 아, 포스코 적게 만든다 하지만 얘네 동남아 전체잖아요. 어쨌든 동남아 전체적으로 두 배를 만든다 이거죠. 지금 이게 이유가 그거예요. 인도랑 중국이랑 막 러시아랑 막 티격태격하고 막 그러잖아요. 아무튼 그러니까 동남아 입장이 뭐가 됐냐면은 안 되겠다, 자구책으로 자체 생산 능력 만들어서 살아야겠다.
아, 싸우고 있죠.
그래서 대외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얘네들도 철강 생산 능력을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앞으로 오르는 게 경쟁자가 더 많이 늘어났다 이거죠. 철강값은 최근에 오르고 있어요. 아무튼 철강주한테는 좋은 거고요. 대신 건설 쪽에는 안 좋죠. 그래서 철강석 가격을 보면은 이게 그렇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래요.
그래서 기사는 물론 오른다라고 나오긴 하는데 아, 여기서 더 오르나 그건 모르겠어요. 올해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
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갈 수 있겠죠.
그럴 수도 있어요. 아무튼 중국 요인의 이제 민간 철강석 가격이 막 중국 부동산 위기에도 예상 막 강세를 보여서 어쨌든 119달러 뭐 가장 높다, 올라가고 있다, 뭐 그런 거고요. 어쨌든 철강 가격이 오르면 현대제철을 보는 게 어떠냐 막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왜냐면 PBR 0.2에다가 나쁘지 않거든요. 현대제철도 많이 내려가. 그리고 애는 보면 2023년부터 해가지고 쭉 올라왔어요. 나름 그래서 결말 좀 이상하긴 한데 부국철강도 괜찮죠. 현대제철도 나쁘지 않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예요.
그러면은 부국철강 어떻게 하실 거예요?
3,000원 초반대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3천 초반대.
예, 왜냐면은 어차피 돈을 버는 회사고 40년간 버틴 회사란 말이죠.
근데 장난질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들어왔을 때 고점이면은 안 되는데 지금 왜 가졌냐면은 그쵸.
저점이라?
그러니까 이재명이 구속이 안 됐잖아. 그래서 이낙연주가 폭락을 했잖아. 일단 그럼 지금 들어갈 만하죠. 고점이 아니잖아.
같이 폭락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 번 폭락했으니까 들어가는 거죠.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아, 그러면 어차피 재무가 있기 때문에 600억 정도는 시총 600억 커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본인 들어가실 거예요? 3,000원?
3,000원대 저는 예약매수 걸어놨어요.
얼마?
한 10만 원 정도 걸어놨나?
100?
아니, 일단 처음엔 10만 원씩 전 정찰병부터 들어가요. 정찰병부터.
그리고 한 번에 1,000만 들어가죠.
그런 날은 그 있잖아요. 테마 불어 올라올 때 저도 막 들어가다가 꼭 고점에 다시 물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손에.
손에 그래서 벌어먹은 거 다 까먹고 해서 아니 얘는 진짜 한 50에서 100 정도는 물량 확보해 놓을 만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켜보면서 3,000원에 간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테마주로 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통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